안녕하세요. 조직의 업무 효율 향상을 도와주는 생산성 컨설턴트 전시진입니다. 지난번에 노션 데이터베이스가 업데이트 되었죠. 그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해서 좀 더 효과적으로 노션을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링크된 데이터베이스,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필터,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템플릿까지 노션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할 때 필요한 그리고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기능들을 모두 다 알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씩 만들어 볼게요. 프로젝트 및 할 일 관리라고 쓸게요. 그리고 이 데이터베이스 페이지를 넓게 쓰기 위해서 전체 너비로 바꿔줍니다. 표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표 이름은 프로젝트 이렇게 만들고 새 데이터베이스 눌러줄게요. 만들었죠. 그리고 진행 상황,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 상황 되는지 알아야죠. 진행 상황 만들고 유형은 선택입니다. 해야 할 일, 진행 중, 완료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프로젝트 기간이 있어야겠죠. 프로젝트 기간, 기간 날짜 형식은 연, 월, 일을 좋아합니다. 이십사 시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는 프로젝트를 완료했을 때 제 눈에 프로젝트가 보이지는 않아야 돼요. 숨겨야 되는 거죠. 그래서 보관을 할 수 있냐 없냐에 체크하기 위해서 보관하고 유형을 체크박스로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얘는 속성을 이렇게 크게 줄여줍니다. 맨 앞으로. 이제 이 아이를 복제해서 할 일 데이터베이스를 만들 거예요. 그대로 복제하면 프로젝트 일 이렇게 나오는데 그냥 task라고 쓰면 됩니다. 그리고 기간, 이름, 진행 상황 다 똑같이 나왔죠. 이제 이 아이와 이 프로젝트 데이터베이스와 task 데이터베이스를 서로 연결해 줄 겁니다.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로요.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 들어와서 관계형 눌러주고 방금 만든 데이터베이스가 맨 위에 있어요. 얘를 눌러주면 이렇게 서로 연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속성은 task를 연결했으니까 task라고 쓰고요. 프로젝트는 프로젝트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프로젝트만 남기고 지워주세요. 이렇게 하면 프로젝트 이름, 프로젝트 진행 상황, 기간, task가 나오고, 여기는 할 일, 진행 상황, 기간, 상위 프로젝트, 어떤 프로젝트에 속해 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 프로젝트 이름 써볼게요. 프로젝트 일, 프로젝트 이, 프로젝트 삼 이렇게 썼죠. 그리고 그 프로젝트에 연결된 할 일들이 있을 거예요. task 일, task 이, task 삼.
task 육, 칠, 팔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고요. 그다음 프로젝트를 연결해 주겠죠. 프로젝트 일에 필요한 task들 일, 삼, 뭐 이 이런 것들이 있고, 이에는 뭐 사, 육, 팔 이런 것들이 있고요. 칠, 여기 오 번도 삼으로 해주면 각 프로젝트에 맞게 할 일들이 연결되었죠. 이 할 일은 어떤 프로젝트에 연결이 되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프로젝트를 만들 때마다 지금 프로젝트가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이 프로젝트 안에서 어떤 할 일들, 이 프로젝트의 하위 할 일들이 여기도 있지만 이렇게 다른 보기로 칸트, 보드, 리스트, 캘린더 다른 보기로 보고 싶을 수가 있죠. 그때는 데이터베이스 템플릿을 만들어 줘야 합니다. 템플릿 생성하기 버튼 눌러주고, 이거는 페이지를 생성할 때마다, 이 프로젝트 데이터베이스에서 페이지를 생성할 때마다 똑같은 서식을 계속 불러와 줍니다. 그래서 제목에다가 프로젝트 템플릿이라고 쓸게요. 그리고 이 안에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 건데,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는 이 task에 페이지를 링크를 복사합니다. 다시 프로젝트 템플릿에 들어와서 편집, 링크를 붙여 넣으면 링크된 데이터베이스 보기 생성 있어요. 링크된 데이터베이스 생성 만들고 출처는 task죠. 이 task가 여기에 들어온 거예요. 그대로. 레이아웃은 전 리스트로 해줄 겁니다. 데이터베이스 제목 숨겨주세요. 속성은 보관할 건지 안 할 건지 진행사항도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필터, 필터에는 프로젝트 필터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프로젝트가 생성될 때마다, 이 페이지가 생성될 때마다 이 같은 프로젝트의 task를 불러와야 되니까 프로젝트를 넣고 고급 필터로 추가해주세요. 페이지를 프로젝트 템플릿이라고 우리가 방금 입력한 거 있죠. 여기 위에서 얘를 선택해 주고요. 그리고 필터 규칙 추가해서 보관을, 아까 보관이 있었잖아요. 이 보관을 체크 표시되지 않은 걸로 해주면 프로젝트 템플릿, 프로젝트를 만들 때마다 보관이 되지 않은 페이지들, task들만 이곳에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름을 바꿔줄게요. 진행, 이렇게. 그리고 얘를 복제해 주세요. 진행이 아니라 이제는 보관이라고 되겠죠. 그리고 아까처럼 다 선택이 되어 있는데 필터만 고급 필터에서 프로젝트를 프로젝트 템플릿으로 해주고 필터 추가해서 얘를 보관으로, 그리고 표시됨 해주면 이제 체크가 완료된 것들, 보관된 것들은 이곳에 들어오고 모두 저장 꼭 눌러줘야 됩니다.
진행에는 얘도 눌러줘야 되고, 진행에는 체크가 안 된 애들, 보관에는 체크가 된 애들만 데이터를 자동으로 열어줍니다. 자, 이제 한번 볼게요. 프로젝트 일에서 버튼을 누르면 프로젝트 일에 관련된 아이들만 자동으로 나와요. 자, 이제 체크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보관이 되었죠. 이렇게. 프로젝트 이도 마찬가지예요. 버튼 누르면 프로젝트 이에 관련된 사, 육, 팔 페이지만 나오게 되고 체크를 누르면 이렇게 사라집니다. 이런 식으로 페이지를 만들 때마다 계속 다 프로젝트 사 번 만들어 볼게요. 사 만들고 들어와서 버튼 누르면 프로젝트 사에 관련된 할 일들이 나와요. 없죠, 지금은. Task 구 해주면 task 구가 들었고 사에 들어갔고 자동으로 사에 다 들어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이게 데이터베이스 템플릿이에요. 자, 이제 페이지를 한 번 더 링크된 데이터베이스 같은 걸로 꾸며줄 건데 이 페이지들은 이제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안으로 넣어줄 거예요. 원본 데이터베이스로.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라는 걸 표를 만들고 얘는 페이지를 페이지로 전환해 주세요. 페이지 전환해서 넣고 얘도 할 일 필요 없으니까 페이지로 전환해서 안으로 넣어주세요. 잘 안 보이게. 얘는 계속 뽑았을 거예요. 우리가 링크된 데이터베이스로 링크 복사한 다음에 이제는 링크된 데이터베이스 보기 생성을 계속 할 겁니다. 붙여넣고 이 아이를 inbox, 그러니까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은 것들, 진행 상황도 없고 기간도 없고 그냥 아이디어로만, 이 체크도 보관도 안 돼 있고 아이디어로만 뽑아낸 애들이 있죠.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막 쓴 거죠. 할 일들을. 그때 필요한 inbox를 생성해 볼 거예요. 레이아웃은 리스트로 하고 이제 제목도 숨겨주세요. 그리고 진행 상황 필요 없어요. Inbox는. 그리고 보관만 해줄 건지 안 해줄 건지 선택하시고 들어와서 필터를 넣어줄 겁니다. 필터는 바로 고급 필터 추가할게요. 고급 필터에서 뭘 하냐면 프로젝트가 비어있는 데이터, 프로젝트가 선택되지 않은 데이터, 그리고 기간이 비어있는 데이터, 그리고 보관이 체크가 표시되지 않은 데이터. 이렇게 되면 아무것도 설정되지 않고 그냥 할 일만 있는 데이터예요. 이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놓고 모두에게 저장 눌러줘야 됩니다. 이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고 데이터를 옮겨서 얘를 올려줄게요. 그러면 여기는 inbox가 됩니다. 진짜 생각나는 대로 그냥 쓰시면 돼요. 아무거나 할 일 아무거나 task 십 이렇게 아무거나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또 뭘 만들어 볼 건데 뭐냐 하면 오늘 할 일, 내일 할 일, 일주일 뒤에 할 일들을 연속으로 쫙 볼 겁니다. 어떻게 되냐? 일단 칸 세 개, 텍스트 블록 세 개를 만들어 주시고요. 얘를 저는 여러분들 보기 편하라고 색깔을 좀 넣어 줄게요. 노란색, 배경 이렇게 색깔을 만들어 줄게요. 쭉 이렇게 길게 만들어진 상태에서 삼 열로 이렇게 이동시켜 주세요. 그러면 세 개의 열이 만들어졌죠. 다시 이 아이의 링크를 복사하고 얘를 복제해도 됩니다. 복제하고 얘를 넘겨주세요. 여기로. 얘 지울게요. 이제 보기 편하라고. 필터에 들어가서 얘는 오늘 할 일만 보는 거죠. 그러면 얘는 다 지우고 기간이 동일한 데이터예요. 바로 오늘과 동일한 데이터. 그리고 보관되지 않은 데이터를 쓸 거기 때문에 보관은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필터를 이렇게 만들고 inbox의 이름을 오늘로 바꿔주는 거죠. 그러면 얘는 오늘 할 일들만 보이게 됩니다. 기간이 삼월 이십사일이었던 것들이니까 task에 들어오시면 날짜가 저보다 없죠. 오늘 얘네들을 다 task를 넣어볼게요. 날짜를 이렇게 오늘로. 그러면 다시 얘네들이 다 보일 겁니다. 여기 들어왔죠. 오늘 거. 오늘 거만 전부 다 보이게 됩니다. 이제 얘를 복제해서 내일 거, 일주일 뒤 거 다 함께 볼 수 있도록 만들어줘요. 복제해서 넘기고 얘는 필요 없으니까 지워주고 얘도 복제해서 또 넘겨주세요. 그리고 필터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필터가 지금 오늘로 되어 있는데 얘는 내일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내일 거만 보이게 될 거예요. 그리고 얘도 일주일 뒤죠. 그럼 필터를 내일로 바꿔주시고 내일 이후, 이건 그냥 모레부터 나오는 거예요. 모레부터. 다시 복제한 다음에 지금부터 일주일 후 이내로, 범위 내로 해주시면 일주일 이내로 필터가 됩니다. 자, 얘, 모두 게시장 눌러주고 모두 게시장 눌러주고 얘네들을 옮겨볼게요. 그러면 얘가 날짜가 이십오일로 바뀌었죠. 이렇게 옮겨질 수 있습니다. 옮겨집니다. 얘네들. 얘는 그제로 바뀌었을 거예요. 어, 다음 주. 어, 들어왔죠. 이렇게 칠 일, 십 일 이렇게 들어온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오늘 해야 할 일, 내일 해야 할 일, 일주일 이내에 해야 할 일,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캘린더 형태로 볼 건데 다시 링크를 복사하고 이제는 일정이 없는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줄 거예요. 똑같이 오늘로 하고요. 레이아웃은 리스트, 그리고 속성은 보관으로 된 걸로 보고 필터를 또다시 조절해 줍니다. 필터가 날짜가 없는 데이터, 값이 비어있는 데이터로 하면 이 task들 중에서 날짜가 없는 애들만 보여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얘도 날짜가 없게 해주면 날짜가 없는 애들만 보이죠. 그리고 다시 얘를 복제해서 옆에다가 캘린더를 만들어 줄 거예요. 얘는 이렇게 필터 편집을 해서 레이아웃을 캘린더로, 그리고 살짝 조절해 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날짜가 나오죠. 전부 다. 우리에게 날짜가 다, 필터는 제거, 오늘만 아닌 걸로. 음. 날짜가 다 나오는데 여기서 날짜 없음도 있고, 이 날짜 없는 애들을 다 날짜를 지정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지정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더 편리하게 여기서 지정합니다. 날짜 없음에서 날짜를 일일이 눌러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넘기면 자동으로 날짜가 지정이 됩니다. 이렇게 넘기면 그래서 육, 오, 팔, 칠 이런 식으로 최근 일주일 이내에 task들이 달력에도 보이고 이 표에도 보이고 한눈에 보이게 되죠. 혹시나 일정을 따로 다시 지정하고 싶다면 얘를 빼주면 이렇게 탭 task 십이 날짜가 빠진 상태로 넘어오게 됩니다. 오늘, 내일, 최근 칠 일. 그리고 여기에는 뭔가 좀 허전하죠? 얘에다가 프로젝트를 넣어 봅시다. 프로젝트 데이터베이스를 링크를 복사하고 이곳에 붙여넣고 볼게요. 그러면 표로 나오는데 저는 표보다는 갤러리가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레이아웃을 갤러리로 바꿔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사는 필요 없고 여기서 이미지만 커버를 다른 걸로 넣어줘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 이미지의 레이아웃에 카드 미리 보기를 커버로 바꿔주면, 자, 되셨나요? 이번 시간에 배웠던 건 링크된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베이스 템플릿까지 배워봤습니다. 필터링도 아주 강력하게 배워봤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